이걸 통과했다! 진짜로 내가 만들었다! 이런 걸 좀 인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인증 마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주얼리의 Be My Love이라는 곡으로 어, 데뷔를 했고요. 그다음에 걸스데이의 반짝반짝, 한 번만 안아줘, 기대의 여자 대통령 등 작곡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남기상 작곡가입니다. 아, 예전에는 이제 음악 검색 서비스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사운드하운드나 샤잠? 거기에 제가 이제 멜로디를 좀 만들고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봤었어요. 약간씩 몇 개씩 잡히긴 하는데 비슷, 똑같지는 않아요. 대체적으로 그런 식으로 뭐 비슷한 분위기가 있나? 이런 거를 활용한 적은 있었죠. 그게 뭐 백 퍼센트 맞다 틀리다 이런 걸 잘 알 수는 없더라고요. 저는 아이디어 처음 단계에서 가장 신경 써서 다른 곡들과 좀 비슷한 게 있는지를 좀 찾아보는 것 같아요. 어떤 한 부분들이 대중에게 어, 이 부분이 너무 비슷하다라는 오해를 받을 때가 많잖아요. 부분 부분의 유사도를 알 수 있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곡을 이렇게 쓰다 보면은 가끔 그 저희가 자뻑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좋은 걸 썼단 말이야? 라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제가 전에 썼던 거랑 비슷한 건데 그런 부분들을 유사도를 체크를 해보면 그래서 그 자뻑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알 수 있게끔 해준 어떤 기준이 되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은 여러 팀원들과 같이 작업을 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 팀원들이 만들어 온 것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많잖아요. 그런 걸 미리미리 얼마나 유사한지 미리 알아볼 수 있다는 거에서 엄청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뭐 에이아이 서비스는 어떤 편리함이나 뭐 그다음에 실용도, 금액, 뭐 여러 가지 것을 생각해 보면 어느 정도는 무조건 자, 시장의 자리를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가 에이아이의 어떤 아이디어를 이제 도움을 받아서 곡을 쓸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럴 때 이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초반에 무작위로 히트가 많이 되어 있는 곡들을 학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의도치 않게 표절에 휘말릴 수도 있잖아요. 이런 미피아 같은 서비스가 어, 그렇게 무작위로 학습되어 있는 샘플들을 좀 골라낼 수 있어서 오히려 에이아이 음악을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미피아 같은 서비스가 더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실제로도 저는 그런 경우를 봤는데 그 스플라이스나 이런 샘플 사이트에서도 그 샘플들을 사실은 구독을 한다든지 돈을 주고 샘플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런 게 그 표절 시비에 가끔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스포티파이나 이런 데서도 삭제가 되는 경우들이 가끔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어, 그럴, 그런 걸 좀 생각해 보면 어, 리믹스나 샘플링에서도 미피아 서비스가 앞으로 많이 좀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멜로디가 얼마나 비슷한지, 화성의 진행이 어떻게 비슷한지를 부분적으로 자세히 좀 알려줄 수 있다는 거는 저희가 그 부분을 어떻게 수정해서 또 재가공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 곡들이 많아지면서 저작권 이슈에 엄청 많이 휘말릴 텐데, 어, 미피아를 통과했다 그러면 약간 인증 마크 같은 게 생기는 게 아닐까요? 어쨌든 에이아이는 무조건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인간이 자기가 어떤 곡들을 써나가는지에 있어서 이제 에이아이 곡들과 막 경쟁한다기보다는 이제 함께 해나가야 할 것이잖아요. 어떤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어떤 기여도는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내가 기여를 하면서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 나간다는 것, 기존의 것과 기존의 것이 합쳐졌을 때 새로운 창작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미피아 서비스를 활용해서 내가 정말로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냈는지 확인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으니 많이 많이 사용해 보시고, 어, 본인의 창작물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듀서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